안녕하세요. 쓰는 티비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따라 쓰는 퇴계시 칠언책에서 어, 매화시 한 수를 쓸 거고요. 이 시를 마지막으로 어, 이 따라 쓰는 퇴계시 오언하고 칠언책에 나오는 매화시는 어, 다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쓸 시는 백팔십이 쪽에서 백팔십삼 쪽에 나오는 시이고요. 그 퇴계가 서울에서 도산으로 내려와서 쓴 계춘지 도산, 계춘지 도산 삼매증답에서 어제는 매증주를 썼고요. 오늘은 주답, 주인이 답하다 부분을 쓰겠습니다. 그럼 우선 읽겠습니다. 비연, 화정, 득, 군의, 혹애, 청분, 자, 영사, 금아, 이능, 래, 부약, 불응, 혐아, 부명시. 음식에 넣으려고 그대를 얻으려 함이 아니라 맑은 향기 사랑해 스스로 사모하여 읊네. 이제 나는 기약을 지켜 돌아왔으니 밝은 시절 저버렸다 허물하지 말게나. 이런 내용입니다. 이 시를 어제 이 시를 매증주를 쓰면서 여기 어, 운자가 보통은 다 뭐 모음하고 같은 종성으로 끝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주답에 보면은 같은 글자를 썼습니다. 같은 위치에. 아마 이런 식으로도 운을 맞추는가 봅니다. 자, 그러면 쓰겠습니다. 안일비 다섯, 여섯, 일곱. 인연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화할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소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얻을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임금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땅할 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독할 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사랑할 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맑을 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향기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직 지금 풀 베는 계절이 아니라서 그런데 풀을 벨 때 풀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이게 초두에다가 나눌 분자를 쓴 걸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풀 향기. 스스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읊을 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생각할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금 하나, 둘, 셋, 넷. 나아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미 이 하나, 둘, 셋. 능할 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단일부, 단일부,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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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다다를 부, 힘쓸 부, 나아갈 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맺을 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불 하나, 둘, 셋, 넷. 응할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혐오할, 싫어할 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나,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질부, 짐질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밝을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떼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매화시 어, 주답으로 다 썼네요. 그러면 내일부터는 봄에 관련된 다른 시들을 따라 쓰는 퇴계시 오언책하고 따라 쓰는 퇴계시 칠언책에서 찾아서 쓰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